우리 모두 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 또 로마서 2장을 통해서 우리 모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내가 행동한 대로 심판받는다. 로마서 2장 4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습관이 돼버린 죽은 행동에 대하여 오랫동안 참고 계신다는 것을 정녕 모른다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오랫동안 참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조차 해보지 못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즉시 벌하지 않고 오랫동안 기다려주시는 것은 여러분이 죽은 행동의 죄에서 돌아서서 회개할 시간을 주시기 위한 것임을 왜 모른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죽은 행동의 길에서 돌아서서 살아있는 행동의 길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회개를 요구하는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음이 사탄의 두려움으로 굳어져서 성령의 평강의 밝은 빛으로 돌아서기는커녕 자기가 받을 무서운 형벌을 계속 계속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로운 심판으로 우리 몸의 행동을 다스릴 형벌의 때가 가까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 생각으로 죽은 행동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참된 생각으로 살아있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그들이 살아서 행동한 대로 모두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자, 진리를 거역하고 비진리를 따르는 자, 로마서 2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성령이 주시는 평강과 참 생각으로 살아있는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평강과 귀에 들리지 않는 생각을 추구하여 행동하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주시는 생각과 우리 몸이 하나가 되는 진리를 거역하고 죽은 행동의 악한 길에서 계속 걸어가는 사람들에게서는 하나님께서 무서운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쏟아질 것입니다. 누구나 사탄의 거짓 생각으로 죽은 행동에 죄를 짓는 자는 궁지에 몰리고 끝에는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는 선택받는 사람들이 당하고 그 다음에는 이방 사람들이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라. 로마서 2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자, 성령께서 주시는 참된 생각과 살아있는 행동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영광과 명예와 하늘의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먼저는 선택받는 사람들이 누리고 그 다음은 이방 사람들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공정하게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 공부를 하지 못하여 성경을 모르고 죄를 범한 사람은 성경과 상관없이 양심의 법에 의하여 그 사람은 망할 것이요, 성경의 공부를 하고 성경을 알면서도 죄를 범한 사람은 성경의 법의 기준에 의하여 엄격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땅에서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은 성경을 보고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대로 실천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하늘에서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참된 생각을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참된 생각을 듣고 행동하는 사람이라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양심의 가책이 하나님의 법이다. 로마서 2장 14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은 성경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본성으로 마음속에 옳고 그른 일을 분별할 수 있는 양심의 법이 그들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양심의 가책을 받거나 양심이 위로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양심의 법이 그들 마음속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양심의 법은 성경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에게 본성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성경을 가지지 못한 이방 사람들도 성경에 따르는 기준이 자기 마음속에 양심으로 새겨져 있어서 양심으로 증언하고 생각으로 고소하고 변호하며 행동으로 변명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의 죽어있는 행동과 살아있는 행동에 비밀스러운 심판을 하실 때가 앞으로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선포하는 소식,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 그 큰 심판 틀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과 하나 되는 진리를 다 아는 것, 로마서 2장 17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어떤 교사와 스승이라는 사람은 자기만 의인이고 자기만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내세우기도 합니다. 자기는 성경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고 자기만 말씀 제일주의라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자기만 하나님과 특별한 교제를 하고 있다고 또 자랑합니다. 자신은 성경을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이든지 다 알고 있고 세상에서 옳고 그른 선악을 분간할 줄 안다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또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영의 눈이 멀고 영의 귀가 먼 자의 길잡이가 되며 자기는 두려움과 어둠 속에 길 잃은 사람들을 평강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등불이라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자기만 하나님을 아는 모든 지식과 하나님과 하나 되는 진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영적 어린아이처럼 믿음이 약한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이며 스승이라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이 교사와 스승이 되어서 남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왜 자신은 가르치지 못합니까? 남에게는 돈의 소망 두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왜 자신은 돈의 소망을 둡니까? 왜 돈을 신처럼 떠받들고 있습니까? 남에게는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왜 자신은 도둑질을 하고 있습니까?
자, 가르치는 자와 모범이 되라. 로마서 2장 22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스승이 되고 교사라는 당신은 남에게 간음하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왜 자신은 간음을 합니까? 왜 거짓 생각으로 영적인 간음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왜 자신은 거짓 생각으로 행동하는 영적인 간음을 합니까? 이 모든 것이 자기 만족을 위해서 섬기는 우상이 아닙니까? 스스로 스승이고 교사라는 당신은 하나님의 성경의 법을 다 알고 있다고 설교하고 자랑하면서 왜 성경의 법을 어겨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다닙니까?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성경을 가르치는 너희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 성령을 비방한다는 성경 말씀이 어찌 그렇게 들어맞습니까? 만일 성경의 법도를 잘 지킨다면 세례의 계약이 가치가 있겠지만 성경의 법도를 잘 지키지 않는다면 세례의 계약도 무효가 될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과 세례의 계약을 맺지 않는 이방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의 법도를 잘 지킨다면 하나님과 세례 계약을 맺은 사람이나 똑같이 하나님께서 여겨주실 것입니다. 자, 겉모습보다 마음속이 더 중요하다. 로마서 2장 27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자, 성경의 법도를 잘 지키는 이방 사람이 성경의 법도를 지키지 않는 선택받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입니다. 오히려 성경의 법도를 잘 지키는 이방 사람이 하나님 법도를 어긴 선택받는 그대들을 분명하게 정죄하게 될 것입니다. 겉모습만 선택받는 백성이라고 해서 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의 법도를 지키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과 세례 계약을 맺었다고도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은 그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서 살아있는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진정한 택한 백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세례의 계약이 세례가 아니며 성령의 평강과 생각으로 행동하는 성령의 세례가 진정한 세례의 계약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생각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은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분명하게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